같은 멤버가 되게 열심히 하고 잘하기는 해요. 꼬바님들 안녕하십니까? 저는 18년차 댄스 트레이너 겸 6년차 댄스 컨텐츠 크리에이터 루다크리스입니다. 해당 영상은 제 개인적인 생각이 담긴 영상입니다. 여러분 시작 전에 아래 내려가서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밑에 좋아요 한 번씩만 내려주세요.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이 영상은 라이브 편집본입니다. 그래서 다음번에 여러분들도 매주 수요일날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재밌는 이야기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죠. 제자로 삼고 싶은 가수 잘 배울 것 같고 겸손하고 발전 가능성 높은, 전 발전 가능성 높은 것까지는 모르겠고 하늘, 그러니까 키오프 하늘 같은 멤버가 되게 열심히 하고 잘하기는 해요. 묵묵히. 그리고 리사, 그러니까 리사는 지금 춤 실력이 문제가 아니라 리사 같은 캐릭터가 까라면 까는 스타일이에요. 보면 아, 이거 해. 그럼 안 물어보고 에? 야, 이거 하기 싫지 않냐? 몰라, 그냥 하라잖아, 하자. 약간 이런 느낌이 좀 있고.
비슷한 것 같이 우리 뼛속까지 다름. 아이 창피하다가도 멍석 깔면 말해. You better run, run, run. 실컷 비웃어라 걸 좋으니까 이젠 너희 하나 둘 셋. Now look at you, now look at me. Look at you, now look at me. Look at you, now look at me. How you like that now?
가만 보니까 모모도 까라면 까는 스타일인 것 같아. 지효도 그렇고 뭔가 까라면 까는 스타일.
I'm on the scene, 열정적인 thing.
鼓動響く ram pam pam. I walk through my timeline. I'm alright, I'm special and I know it. Myself. Want to feel yourself.
그냥 야 이것 좀 해라. 그러면 아, 예 알겠습니다 하고 그냥 하는 스타일. 그러니까 잘하고 못하고의 문제가 아니야. 그냥 성품 자체가 그냥 야 이거 그냥 이것 좀 해. 아, 네 알겠어요. 약간 이렇게. 약간 뭐 생각에는 제니 같은 경우는 시키면 지가 생각을 할 것 같아요.
이거 근데 이렇게 하면 좀 별로지 않나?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약간 이렇게 생각을 할 것 같은데 까라면 까는 스타일. BI 같은 스타일은 어떤 스타일이냐면 가르쳐보면 BI 같은 사람을 제가 알진 못하지만 BI의 그 어떤 지금 하는 성격이나 이런 걸 보면 BI는 어떤 성격이냐면 가르쳐주면 다시 물어보는 스타일이에요. 그럼 이거 해가지고 이거 해도 이렇게 해도 되는 거죠. 약간 이렇게 물어보는 스타일. 이런 애들이 그렇더라고. 다시 물어보는 스타일. 아까 뭐 그러니까 가르쳐 놓으면 저녁에 다시 선생님 혹시 주무세요? 아니 아니 말해봐. 근데 이거 했는데 혹시 그럼 이거는 이거랑도 같은 건가요? 약간 이렇게 물어보는 스타일.
A dance floor made for two. 달이 부르는 선율로 It's only me and you. When my eyes are on you, 숨 막힐 듯한 전율로 You know you get me loose.
호시 같은 스타일은 좀 뜬금없긴 한데 호시 같은 스타일은 딱 그 스타일이에요. 야 이제 수고했다 들어가자. 뭐, 선생님 어디 가세요? 저랑 얼른 마저 하셔야죠. 약간 이런 스타일. 호시 같은 스타일은 약간 그런 스타일. 그러니까 선생님, 어디 가세요? 빨리. 안 돼, 안 돼. 빨리 오세요. 안 돼요, 안 돼. 선생님 같이 해주셔야죠. 약간 이런 스타일. 호시는 그런 스타일. 확실해요. 저는 느낄 수 있어요. 가르쳐보니까 수많은 아이들을 가르쳐보면서 느낀 느낌은 그거예요. 예, 호시는 딱 그거예요. 끝나가지고 야 이제 수고했다. 야, 선생님 이제 들어갈게요. 선생님 어디 자, 어디 가십니까? 지금 제가 아직 있는데 선생님 저랑 같이 해주셔야죠. 선생님 부탁드리겠습니다. 약간 이런 스타일. 그런 스타일이에요. 호시는 아마 그럴 거예요. 춤추는 거 보면 알 수 있어요. 저는 느낄 수 있답니다. 뭔 느낌인지 아시겠죠?
마치 된 것 같았어.
숨이 막힌다고 네가 날 볼 때면 와 같이 이곳에 머물고 싶지 엉켜있는 우리가.
GD도 까라면 까는 스타일일 거예요. GD도 이거 해 그러면, 그러니까 어린 시절의 GD 같은 경우에는 아마 그럴 거예요. 이거 해 그러면 에 하고 해와. 그러고 나서 야, 너 이거 했어? 아, 네. 뭐 해. 근데 그러고 지 거 따로 하는 스타일. 야, 너 뭐 하냐? 아니 이거 멋있어 보여가지고요. 이거 또 해보려고요. 약간 이런 스타일. GD는 그런 느낌. 뭔 느낌인지 아시겠죠?
쭉 미는 느낌 있어야 돼. 그냥 무릎 하나 깨진다 생각하고 돌려라. 뭐 그렇게 아깝다고 살살하고 난리야.
Like crazy. Like crazy.